네, 이번 영상에서는 어제 더 샌드박스 미디엄에 올라왔던 랜드 오너 로드맵에 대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airdrop 관련된 내용인데요. 오월 달에 샌드 오백만 개를 land owner들한테 airdrop 할 예정이고요. 구월 달에는 이제 메타버스 출범 천일을 맞이해서 land holding 기간에 따라서 샌드를 차등적으로 airdrop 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우측 하단에 보시면 각 스코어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샌드 토큰 개수가 다른데요. 저희가 이번 연도 일월 달에 airdrop 했던 거를 떠올리면 이제 허브 근처에 있던 land들이랑 그리고 아타리 근처에 있던 land들, 그리고 그 해당 지역의 land 중에서 한 번도 팔지 않은 diamond hand를 인 사람들한테 가산점을 줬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land 하나에 일 점이었는데 거기선 추가적으로 점수를 얻을 수가 있었죠. 어쨌든 그런 식으로 점수를 쌓아서 본인의 점수에 해당하는 만큼 샌드 토큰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보니까 그냥 각 land를 한 계정에 갖고 있는 것보다 그냥 계정 하나씩 파서 land 개수만큼 계정을 파서 하나씩 분산해 놓는 게 더 많은 샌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. 관리만 잘한다면. 네. 근데 또 이게 구월에 있을 land holding 기간에 따른 그 샌드 토큰 airdrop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주관적으로 판단하셔가지고 더 괜찮은 방법으로 airdrop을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staking 관련된 거는 이제 폴리곤 네트워크 기반의 샌드 매틱 pair, 그리고 폴리곤 네트워크 기반의 샌드 단일 staking 하는 거에 multiplier를 적용한다고 해요. 그래서 land 보유 개수에 따라서 뭐 보상이 일 점 영 몇 배, 뭐 일 점 일 몇 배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데, 이건 아마 land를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좀 무의미할 것 같아요. 이게 크게 막 증가되지 않아서. 네. 그리고 유월에 catalyst와 gem farming이 도입되고요. catalyst와 gem은 그 에셋에 적용되는 어떤 속성과 속성을 담는 틀인데, 먼저 gem이 각 속성이에요. 그 gem이 있으면 이제 파워, 디펜스, 스피드 같은 그런 속성들을 각 에셋에 부여할 수 있고요. catalyst는 이제 그걸 담는 틀. 그래서 이거의 등급을 정하는 거예요. legendary는 네 개의 속성을 담을 수가 있고 common은 하나의 속성을 담을 수가 있어요. 개수도 보면 legendary는 백 개, common은 칠천 개죠. 이게 quarterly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아마 분기마다 발행량인 것 같은데, 네, 일단은 이게 이제 staking, 이 토큰을 staking해서 아마 보상으로 받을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칠월에는 land owner 전용으로 천만 샌드 규모의 farming을 지원한다고 하고요. 각 land 하나당 예치할 수 있는 샌드의 한도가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일 아래에 있는 우측 하단에 있는 표를 보시면 목표로 하는 에이피알이 구십 퍼센트가 될 수 있게 아마 그 샌드 토큰 staking 한도를 정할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시장 상황 잘 보시면서 샌드 토큰을 staking 하는 게 더 나을지 아니면 뭐 현금이나 다른 자산으로 갖고 있는 게 나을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Land sale 같은 경우는 오월, 유월에 새로운 파트너를 발표한다고 하고요. 그리고 그동안 본 문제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land sale 할 때마다 그래서 구월부터는 raffle과 케이와이씨를 활용한 조금 더 공정한 land sale 시스템을 도입한다고 합니다. 케이와이씨는 아마 이제 여권이나 주민등록증 같은 걸로 본인 실명 인증을 하게 할 거예요. 그리고 이 분기와 삼 분기에 유비소프트, 패리스 힐튼, 워너뮤직 그룹, 그리고 구찌 랜드의 근처 land sale을 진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그리고 플레이 이제 알파 시즌 관련된 부분인데요. 이제 알파 시즌 때 쓰리에서는 land 보유에 따른 추가 샌드 보상이 있을 예정이고요. 아마 알파 패스가 있다는 전제 조건 하에 이루어지겠죠. 그리고 land 보유에 따른 이제 그 알파 패스를 받는 추가적인 raffle, raffle 티켓을 제공한다고 합니다. 시즌 투에서는 land 개수 다섯 개로 제한이 있었는데 아마 이번에는 한도가 없기 때문에 land 개수가 많으면 티켓이 그냥 훨씬 더 많아질 거예요. 제한 없이. 그리고 land owner만을 위한 raffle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그 대상이 알파 패스가 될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가 될지는 이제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. 그 빌딩이 이제 이 메타버스 안에, 샌드박스 메타버스 안에서의 어떤 걸 구축하는 걸 말하는 건데, 이제 그동안 우리가 estate는 삼 곱하기 삼, 육 곱하기 육, 그리고 십이 곱하기 십이처럼 기존에 판매할 때 나왔던 것들이 다 estate였고 저희가 직접 만들 수는 없었잖아요. 근데 이제는 뭐 이 곱하기 이 형태나 아니면 일 곱하기 일짜리 두 개 붙여놓은 거, 그거를 묶어서 estate로 만드는 이제 그런 거를 district라고 표현했는데 샌드박스에서는 그런 게 가능해지도록 이제 지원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경험 이식이라는 부분은 land가 있으면 그 위에 컨텐츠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거를 지금은 복스에딧에서는 asset들을 만들고 게임 메이커에서는 map이랑 그 asset들을 활용해서 어떤 컨텐츠와 map들을 만들죠. 이제 그 자체를 experience 토큰으로 엔에프티로 발행을 해서 아마 land처럼 이알씨 칠십일 형태로 될 것 같은데 칠이일 형태로 이 맵들을 거래를 가능하게 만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이런 크리에이터들이 자유롭게 상호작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이제 구축을 해갈 예정인 것 같습니다. 사 분기에 land와 estate 임대가 가능해질 예정이고요. 그리고 사 분기에 게임 메이커 안에서 이제 뭐 에셋이나 행동 방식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, 그런 거를 프리미엄 land에서는 좀 프리미엄 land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에셋과 동작을 이제 적용할 수 있게 지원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유월 달에는 폴리곤 migration이 예정돼 있는데, 이제 migration을 하면은 그게 완료된 land에 하나당 십 샌드씩 캐시백을 해줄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총 백만 샌드가 넘는 캐시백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유월 달에 뉴욕에서 엔에프티 페스티벌이 열리는데 그때 오프라인 meetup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샌드박스도 뭔가를 하겠죠, 거기서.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샌드박스가 뭐 land owner, 크리에이터, 플레이어들을 다 이어주고 또 그들이 오프라인에서 경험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행사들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예, 한국 시간으로 오월 이십일 금요일에서 오월 이십일일 토요일로 넘어가는 밤 열두 시에 이제 더 샌드박스 에이엠에이가 진행돼 있는데요. 어, 질의응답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그래서 이 에이엠에이에 참여하시면 더 자세한 정보들을 들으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